나 너랑 같이 있으면 안 돼? 생각해봤는데 나 너랑 같이 있을래. 너처럼 말도 없고 자기 표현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혼자서 살아. 나 너 변하는 거 본 적 있다. 전에 너보다 먼저 일어났을 때 그때 우연히 봤어. 솔직히 그날은 조금 무섭더라. 다 알고 있었는데도 막상 보니까 무섭더라고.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날이 참 고마운 날이더라고. 진짜 김우진을 알게 된 날이니까. 우진아, 나 너가 어떤 모습이어도 상관없어. 네가 이렇게 매일매일 다른 모습이라고 해도 나는 괜찮아. 다 같은 너니까. 나는 이 안에 있는 김우진을 사랑하는 거니까. 우진아, 나랑 결혼할래?